와류기 공부 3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에 장착하는 와류기 튜닝이라 그러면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내부에 장착하는 와류기 과연 합법일까 불법일까, 이 부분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왼쪽 사진을 보면 엔진입니다. 이렇게 엔진이 구성되죠. 터보는 당연히 엔진이죠. 그러면 터보에서 연소실까지 배관, 이 부분도 엔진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인터쿨러 호스 엔진입니다. 그리고 인터쿨러를 통과해서 인터쿨러 호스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스로틀이 있다. 이 부분도 엔진입니다. 자, 터보 엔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엔진요, 자동차 메이커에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엔진 개발하는 과정부터 몇 년이 걸려서 승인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와류기를 장착한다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 55조 2항에 한국교통안전공단은 튜닝 후의 구조 또는 장치가 안전기준 그 밖의 다른 법령에 따라 자동차의 안전을 위하여 적용해야 하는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 한해서 승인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승인을 하면 안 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자, 4호에 튜닝 전보다 성능 또는 안전도가 저하될 우려가 있는 경우입니다. 저하됐다가 아니에요. 저하될 우려가 있는 경우. 그런데 와류기를 장착해서 우려 정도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검증 데이터에서 질소산화물이 증가된다거나 토크가 줄어든다거나 출력이 저하된다거나 하면 성능이 떨어진 것이죠. 엔진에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안전도가 저하될 우려가 있죠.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 제107조를 보자고요. 이륜자동차 튜닝의 승인 대상 및 승인 기준입니다. 자, 1항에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승인을 얻어야 하는 구조장치는 다음 각 호와 같아 해있는데 2호에 보시면 원동기 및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차체, 승차장치, 물품 적재장치, 소음방지장치, 등화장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원동기입니다. 원동기라 함은 자동차에 탑재되는 내연기관, 엔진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엔진에 장착되는 와류기, 자동차 메이커에서는 분명히 와류기가 적용된 엔진을 승인받지 않았다예요. 그럼 외부에서 와류기를 설치할 때 엔진 내부에 와류기를 설치하게 되면 경미한 사항이 아닙니다. 경미한 사항이라고 법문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럼 경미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승인을 받아야 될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부분요, 와류기를 장착했다 하면 튜닝이기 때문에 승인을 받아야 되죠. 그러면 차량 등록증에 튜닝했다는 내용을 기입해야 합니다. 시중에서 와류기를 장착하면서 터보에서 연소실까지 그 구간에 와류기를 장착했다 그러면 승인을 받아야 할까요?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될까요? 분명히 와류기 판매자들은 정비업을 하고 있으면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죠. 엔진이 아닌 부분입니다. 엔진 내부에 들어갔을 때는 달라질 수 있다예요. 달라질 수 있으면 법이 어떻게 적용될지는 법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합법이면 상관이 없겠죠. 만약에요, 불법이 된다 그러면 원상복구를 다 해야 됩니다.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상복구 해야 된다 그러면 원상복구 했다는 거 확인도 또 해야 됩니다. 불법이면 상당히 골치 아파집니다. 와류기를 장착했다거나 와류기를 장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법률 검토 해보세요. 한국교통안전공단에 질의를 해서 답변을 받는 방법도 좋습니다. 와류기를 엔진 내부에다가 집어넣고 설치를 했는데 불법이다 하면 원상복구 다 시켜야 됩니다. 와류기를 검토한다 그러면 이런 부분까지 검토하셔서 제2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적인 검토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